우와, 군인 아저씨다.
아니요.
학교 숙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?
가자.
첫 번째 질문입니다. 전역 소감이 어떤가요?
군대 나와서 이제 민간인이 된 지 7시간, 8시간이 지났는데 시원하고 막 다 잊어버린 것 같고 그런 기분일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기분이 아니고 전쟁 속에 고아가 된 것 같은 기분이네. 나는 집을 잃어버렸어. 춘천부대가 내 집이야. 그곳이 내 집이었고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. 벌써부터 그리워져. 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. 그래서 나는 춘천부대 다시 돌아갈 생각이 있다.
두 번째 질문입니다. 혹시 죄책감을 갖고 있나요?
<clears throat> 그 부분은 내가 미안하다고 100번, 1000번, 10,000번 얘기를 했지만 이제 더 이상 사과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. 왜냐면 다 컨셉이니까. 과몰입할 필요가 없어. 그냥 걔가 지졌다라고 생각을 해.
세 번째 질문입니다. 군 생활 팁이 있나요?
군생활 팁. 나도 뭐 군생활을 잘했다고는 못하지만은 군생활은 여러 훈련으로 인해서 몸이 고될 수도 있고 정신적으로 여자친구와 헤어지면은 힘들어질 수 있어. 그리고 기본적으로 24시간 핸드폰을 불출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힘들지. 우울하고. 그럴 때는 그냥 먹고 자고 싸고 하는 거야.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원초적인 것에 집중을 해. 그럼 생각이 바뀌고 기분이 바뀐다.
마지막입니다. 잼민이들도 전역할 수 있을까요?
형도 전역했다. 처음 군대 입대할 때는 당연히 두렵고 무섭지. 근데 너네들 잘 생각해봐. 차가운 파도에 발 담그면은 처음에는 차가워도 10분, 20분 뒤 적응하면은 안 차갑잖아. 그게 인체의 신비야. 사람은 결국 환경에 적응하게 돼 있어. 그러니까 안 갔다 온 사람은 어여 갔다 와.
이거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, 진짜 재입대 하시나요?
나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. 한 번 해봤는데 뭐 두 번 못 해볼 것 같아요. 저는 다시 돌아옵니다.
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 for your service.